진짜 미쳐 돌아가고 있어요. 지금 자영업판이. 어제도 제가 한 분하고 상담을 하고 왔는데 이분이 가게를 하신 지 벌써 30년 되셨거든요. 30년 되셨는데 이제는 그만해야 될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가게를 한 4개 정도를 30년 정도 계속 브랜드 바꿔가면서 하신 건데 이제 더 이상 못 버티겠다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제가 뭐 도와드릴 수 있는 게 딱히 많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냥 상담을 좀 긴 시간 했지만 큰 솔루션을 드리지 못했는데, 이 미쳐 돌아가고 있는 자영업판에서 귀감이 되는 이야기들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오늘 영상을 찍고 있고요. 3대째 장사를 하고 있는 브랜드가 하나 있습니다. 이게 78년이 됐습니다. 이 가게 자체는, 그러니까 브랜드 자체가 78년이 된 거죠. 근데 이 가게는 아직도 잘 돼요. 그리고 제가 이번에 상담한 사람처럼 위기를 당연히 겪었죠. 하지만 그 위기를 이겨내면서 장사가 잘 되게끔 하는 그런 어떤 이유들이 몇 가지가 있었는데, 그 이유 세 가지를 오늘 좀 말씀을 드리면서 미쳐 돌아가고 있는 자영업 시장 빨리 좀 벗어나거나 아니면 이겨내서 장사가 잘 됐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이 브랜드는 연매출이 한 200억 정도가 되는데요. 일매출로 따지면 말이 좀 안 되겠지만 5,400만 원 정도가 됩니다. 물론 이게 매장이 한 개가 아니고요. 매장이 또 여러 개이기도 하고 온라인 판매 같은 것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정도 매출이 나오는 건데, 어쨌든 계산적으로 보자면은 하루에 한 5,400만 원을 파는 거예요. 피디님, 상상이 되세요?
거의 누군가의 연봉 아닌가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말도 안 되는 금액인데, 이 가게 주인이 누군가 하면 바로 신경철이라는 분이에요. 익숙하죠? 태극당을 운영하시는 신임 CEO시죠. 물려받으신 어떤 브랜드를 3대째 이어오고 계신 건데, 빵집으로 굉장히 유명한 브랜드인데 대체 어떻게 장사를 하길래 이런 위기를 겪으면서도 78년 된 브랜드를 계속 이렇게 지켜나갈 수 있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타겟입니다. 타겟. 근데 타겟이, 이런 말씀 드리면 좀 죄송하긴 하지만 우리가 뾰족해라, 타겟을 좁혀야 된다 이런 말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태극당의 타겟은 2080입니다. 사실 이게 어떻게 보면 아이러니한 부분이에요. 태극당에 가보셨는지 모르겠는데 태극당에 가면 동국대학교 이제 가까이 있으니까 학생들이 막 있고, 또 이쪽에는 70, 80세의 어르신분들이 <laughs> 앉아서 빵이나 이런 걸 드시고 계세요. 되게 아이러니한, 보기 힘든 그런 광경인데, 타겟 자체가 실제로 2080이 맞습니다. 물론 최근에는 조금 젊은 쪽 타겟도 많이 하면서 어떤 콜라보도 하고 다른 브랜드와 협업 같은 걸 많이 하면서 젊은 타겟도 많이 지금 수용을 하고 있는데, 그게 이제 예전의 감성이 있기 때문에 중장년층한테도 먹히고 있는 거고, 최근에 이제 신경철 대표님이 운영을 하시면서도 젊은 타겟을 많이 하다 보니까 2080 자체가 다 어우러져서 이 브랜드를 사랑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빵 포장이나 이런 게 보면 옛날 감성은 조금 묻어나긴 하지만 조금 세련되게 바뀐 부분들이 좀 많이 있거든요, 실제로. 그리고 뭐 월병 같은 것도 예전에는 월병이 다 달았습니다. 근데 요즘에는 이렇게 단 거에 대한 어떤 건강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월병에서 좀 단맛을 빼서 조금 더 담백한 맛으로 가려고 노력하는 부분들이 있는 거죠.
즉 우리가 얘기하는 뭐 타겟을 좁혀라, 뾰족해라, 사실 이런 거하고는 태극당이 살짝은 맞지 않기 때문에 모두를 아우르는 타겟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뭐 예를 들면 대전에 있는 성심당도 마찬가지죠. 그 오랜 역사 기간 안에서 거기도 2080이 타겟이거든요. 아니 거기는 1080이 타겟인 거야. 그러니까 태극당도 약간 비슷한 느낌으로 가고 있는 거죠. 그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도 사실 우리가 타겟을 좁힐 때는 좁혀야 되지만 지금 이렇게 미쳐 돌아가고 있는 시장에서는 조금 더 타겟을 확장해서 우리가 판매를 해볼 수 있는 여지가 있는지도 한번 계산을 해 보셔야 돼요. 예를 들자면 제가 얼마 전에 중국집을 갔다 왔는데 그 중국집은 거의 50, 60대 분들이 많이 가는 중국집이었어요. 그 중국집이 있는 위치 자체가 어떤 오피스 상권이 아니고 그냥 주택가였거든요. 근데 주택가인데 간판이나 아니면 겉에 붙여져 있는 시트지가 이제 완전 옛날 중국집 스타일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20대나 30대는 거의 가질 않았는데 거기에 그 사장님의 사진을 하나 붙이고 신메뉴를 한 가지 만들면서 20대들이 유입되기 시작했거든요. 그게 어떤 메뉴였냐면 냉짬뽕과 온짬뽕을 같이 주는 거예요. 반반 짬뽕인 거지. 그러니까 여름인데 냉짬뽕을 먹고 싶긴 한데 짬뽕이 얼큰한 국물도 먹고 싶은 거야. 그걸 반반으로 했더니 젊은 친구들이 오더라고. 그러니까 그 젊은 친구들이 오게 한 방법 자체는 물론 마케팅을 좀 했죠. 그러다 보니까 젊은 층도 오고 50, 60대도 오고 하니까 타겟이 조금 넓어진 거죠. 그러면서 다음에 메뉴 개발을 하고 있는 게 이제 마라 관련된 메뉴를 만들고 있고, 이것도 약간 젊은 층을 타겟으로 한 거라서 우리가 너무 뾰족해져야 된다라는 어떤 강박관념을 가지고 있는데 뾰족했다가도 조금은 넓혀 나갈 수 있는 거니까 이 태극당의 사례를 보고 이제 장사는 건물주다에서 이제 강의하실 때도 신경철 대표님도 브랜드의 어떤 고수거든요. 굉장히 좀 좋은 내용들이 많아서 좀 추천을 드리고 싶은 마음도 사실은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가 돈 되는 거, 멋져 보이는 거, 이걸 확실하게 구분하는 겁니다. 이것도 이제 태극당의 사례를 좀 말씀을 드리면 아주 좀 쉽게 이해를 하실 것 같은데요. 신경철 대표님은 수익성이 높은 거, 수익성이 낮은 거, 그리고 전시성이 높은 거, 전시성이 낮은 거, 이렇게 분류를 하시면 돼요. 이게 아주 간편하게 분류할 수 있는 거거든요. 예를 들자면 이런 겁니다. 수익성이 높은 건데 전시성도 높아. 그러면 이게 태극당으로 따지자면 모나카 아이스크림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로 매출 견인도 많이 하는 아이템이고, 모나카가 어떻게 보면 비주얼적인 어떤 사람들이 사 먹었을 때도 반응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메뉴거든요. 근데 반대로 만약에 수익성도 낮고 전시성도 낮아, 약간 이거는 구색용 메뉴가 있는 거죠. 예를 들면 태극당에서 팔고 있는 식빵 같은 거, 이런 것들은 없어도 돼. 하지만 식빵을 찾는 사람들이 단 몇 퍼센트는 있거든요. 그러니까 구색용으로 갖춰 놓는 거야. 그러니까 모든 브랜드는 이 기준으로 기본 메뉴가 나눠진다고 보면 돼요. 예를 들자면 맥도날드 같은 경우를 한번 예로 들어볼게요. 수익성이 높고 전시성이 높은 거는 이제 판매용이라고 우리가 볼 수 있는 건데, 이게 프렌치 프라이, 그러니까 감자튀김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감자튀김 진짜 많이 남거든요. 근데 전시성도 높아. 사람들이 감자튀김 케찹에 찍어 먹고 하는 게 문화가 돼버렸어요. 햄버거 먹을 때 무조건 세트를 시켜 먹어야 돼. 왜? 햄버거랑 감튀가 바로 나오면 햄버거부터 먹는 게 아니고 감튀부터 먼저 먹거든. 배고플 때 먹으면 너무나 맛있거든. 이게 이제 수익성도 높고 전시성도 높은 거지, 맥도날드 입장에서는요. 그리고 수익성은 낮고 전시성이 높은 거는 이제 홍보용이라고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는 거고, 이게 이제 해피밀 같은 거, 그런 것들이 이제 홍보용 상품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해피밀은 썩 많이 남기는 건 아니라는 거죠, 맥도날드에서도. 뭐 그 외에도 이제 뭐 수익성이 높고 전시성이 낮은 상품도 있을 거고, 음료수 같은 경우. 그리고 수익성은 낮고 전시성도 낮은 거, 이게 이제 구색용 메뉴가 되는 건데, 태극당의 식빵이었다면 맥도날드에서는 샐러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전시성이라는 걸 조금 우리가 좀 쉽게 해석을 하자면, 손님들이 우리 음식을 먹을 때나 뭐 제품 같은 걸 사용할 때 다른 사람한테 보여지는 어떤 전시 효과라는 거죠. 그러니까 인스타그램으로 치자면 Instagrammable, 뭐 인스타 샤워한 사진들, 약간 이런 거를 좀 말씀을 드리는 거고, 비주얼 메뉴 이런 것들을 말씀을 드리는 거고, 수익성은 이제 우리 자영업자 사장님들 입장에서, 대표님들 입장에서 얼마나 이게 실속이 있는 메뉴인지, 나한테 마진이 얼마나 들어온지 이런 거를 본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돈 되는 거, 멋져 보이는 거를 좀 구분할 줄 아는 지혜가 있어야 돈을 벌 수 있고, 이 아사리판 나고 <laughs> 있는 이 자영업 시장에서도 우리가 좀 똑똑하게 장사를 할 수 있다라고 좀 하는 거고, 피디님은 최근에 혹시 전시성은 높은데 수익성은 적은, 피디님이 봤을 때 이건 약간 전시 상품이다 약간 하는 게 있었을까요?
최근에 고깃집에 갔는데 약간 그런 금색 도시락에 이제 밥이랑 계란 후라이가 나오는데 그게 2,000원밖에 안 하더라고요.
네. 네. 그런 것들이 이제 전시성은 높고 매장 입장에서 수익성은 떨어지는 그런 메뉴인데, 아마 그런 것들을 하는 이유가 쿠폰을 다운받으면 그런 메뉴를 2,000원에 준다든지 뭐 1,000원에 준다든지 하는 게 전시 효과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바이럴의 효과가 있는 거죠. 네, 그런 것들을 좀 제가 설명드린 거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마지막 세 번째가 이거는 조금 그래도 규모가 있는 사장님들, 대표님들이 봤을 때는 좀 크게 도움이 될 것 같긴 한데요. 물론 그렇다고 작은 매장이라서 필요가 없는 건 아니에요. 세 번째가 뭔가 하면 조직도와 그에 맞는 역할입니다. 지금 제가 조직도를 하나 보여드릴 텐데요. 태극당의 이제 신경철 대표님이 이제 장사하는 건물주에서 강의를 해주실 때 이 조직도를 하나하나 세세하게 다 보여주시면서 설명을 해주셨어요. 보면은 2012년도 1월 1일 날 조직도를 볼 수가 있죠. 그리고 2015년 1월 1일, 그러니까 3년 정도가 지나고 나서의 조직도인데, 조직도가 좀 많이 바뀌었죠. 왼쪽에 보시면 온 가족이 달라붙어 이 상황을 벗어나려 노력하기 시작이라는 어떤 메모도 있는데, 재무 파트의 신경철 전무님, 그러니까 그때는 이제 전무로 들어간 거죠. 전무로 들어가셨고, 그리고 오른쪽에 막내 누나가 인사를 담당을 했었고, 그리고 예전에는 운영팀이 따로 없었어요. 근데 운영팀에 작은 누나가 들어왔고, 왼쪽에 마케팅팀도 없었는데 마케팅팀에 큰 누나가 들어오면서 조직 구성이 아예 다 바뀌어버린 거죠. 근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21년 2월 1일, 그러니까 6년 정도가 지난 조직도를 보면 두 개가 분리돼 있죠. 그러니까 태극당이 있고 주식회사 TGD가 있는데, 이 TGD를 새로 설립하면서 태극당은 이제 그냥 브랜드로 빠져버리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조직 구성 자체가 두 개의 조직도를 분리해서 운영을 하신 거예요. 그리고 나서 1년 정도 있다가 이 TGD의 조직 구성이 조금 더 변화를 하면서 실제로 큰 매출을 내는 그 브랜드가 가져가야 되는 조직 구성을 완성을 하게 된 거죠. 그런데 또 여기서 끝난 게 아닙니다. 2022년 9월, 2022년 12월, 또 2023년 2월, 2024년 1월 8일 이렇게 쭉 지금 조직도를 보시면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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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바뀌었잖아요. 그 뒤에도 또 있어요. 2024년 뭐 3월, 5월, 심지어 7월까지 이 조직도를 보면서 우리가 느껴야 되는 거는 어떤 건가 하면, 아무리 작은 매장이라도 알바가 있고 직원이 몇 명 있고 했을 때 확실한 그 사람이 해야 될 명확한 일, 그리고 보통 우리는 이걸 OKR이라고 하는데 Objective Key Result라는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명확한 목표를 가지고 기간 설정을 하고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키, 그런 것들을 나열하지 않으면 어떻게 보면 우리가 운영하는 브랜드, 매장이 제대로 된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조차 우리는 모를 수 있어요. 그러니까 물론 이렇게 큰 회사는 이렇게 조직도를 만들어 가면서 하나하나 전진해 나가는 거를 좀 보여드리는 건데, 일반 매장을 운영하시는 분들도 아무리 알바가 적고 직원이 그렇게 많지 않더라도 이 OKR이라는 거는 꼭 한번 생각해보고 도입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OKR 관련된 영상을 예전에 한번 만들어 놓은 게 있거든요. 여기 띄워드릴 테니까 그거 한번 보시고 우리 매장의 어떤 작은 목표, 그리고 기간 설정, 그리고 그거를 달성하기 위해서 하고 있는 것들, 이런 것들 좀 정해서 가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 조직도를 제가 쭉 보여드리는 이유가 예전에 이 태극당의 연매출이 6억이었어요. 6억 정도. 근데 지금에 와서는 연매출이 한 200억 정도 나오거든요. 제가 아까 초반에 말씀드렸던 하루에 5,400만 원의 매출이 나온다고 하는 게 뻥이 아니라 실제 그렇습니다. 실제 그렇기 때문에 물론 이 하루에 5,400만 원 매출이라고 하면은 일반 자영업자들 입장에서는 뭔가 잘 안 와닿을 수 있는데, 저는 이거를 10분의 1, 100분의 1로 생각을 하라고 항상 말씀드려요. 그러면은 5,400만 원이 540만 원이 될 수도 있고요. 또 하루 매출이 54만 원이 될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한 달로 따져봤을 때 내가 지금 판매하고 있는 금액이랑 어느 정도 견줘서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향후에 사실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진짜 큰 사업가가 될 수도 있는 거고, 지금은 뭐 작은 가게를 하고 있다고 하지만 그 브랜드가 커져서 뭐 명실상부한 그런 브랜드가 될 수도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미쳐돌아가고 있는 자영업판에서 살아남는 방법은 제가 오늘 말씀드린 이 세 가지를 염두에서 장사는 건물주다에서 강의하셨던 신경철 대표님의 강의도 좀 참고하셔가지고 좀 도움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피디님은 신경철 대표님이 강의하셨을 때 가장 기억에 남는 어떤 한 문장이 있다면 어떤 게 있으세요?
많은 것이 바뀌었지만 아무것도 바뀌지 않았습니다 라는 문장이 생각납니다.
그 문장이 사실 내포하고 있는 의미가 굉장히 큰데, 신경철 대표님이 rebranding을 하면서 무언가를 많이 바꾸셨거든요. 근데 태극당의 그 기조는 계속 이어져 오고 있다라는 걸 저도 느끼었기 때문에 진짜 이 말이 진짜 많이 와닿더라고요. 그러니까 사실 우리 자영업자 사장님들, 대표님들도 무언가를 바꾸면서도 아, 이거를 내가 바꿔도 될까? 아니면 이걸 내가 수정하는 게 조금 마음에 걸린다 라고 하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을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실행에 옮기시는 게 맞고, 실행에 옮기지 않으면 이 미쳐 돌아가고 있는 자영업판에서 살아남지 못합니다. 그래서 뭐라도 꼭 실행에 옮기셨으면 좋겠고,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가 모두에게 다 통용될 수는 없겠지만 단 한 분이라도, 단 한 가지라도 실행에 옮겨서 좋은 결과를 그렇게 좀 맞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다음 콘텐츠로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권프로였습니다. 많이 파세요.